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대리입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여행의 목적은 되게 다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식도락에 포커스를 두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힐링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네, 저는 역사와 전통에 포커스를 맞춘 여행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카케가와 역에 있고요. 자, 진짜 우여곡절 끝에 어제 여기 잘 도착을 했고요. 자, 오늘은 관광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진짜 가는 날이 장난이라고 어제도 그렇고 진짜 왜 이렇게 바람이 부는 건지 모르겠네. 저는 이 가케가와 성을 구경할 거고, 제가 또 블로그를 보니까 다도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10분 정도 일찍 와가지고 좀 개장을 안 했는데, 예전에는 그냥 맛있는 곳이나 이런 것들 위주로 갔다면 이제 나이가 드니까 이런 역사와 문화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이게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치면 뭔가 어떤 경복궁이나 이런 유적지를 가면 잘 안 가잖아요. 근데 이제 해외 나가서 보니까 이런 것들을 봐야지 되게 약간 기억에 많이 남더라고요. 한국인들이 많이 오나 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지금 입장권 매표소도 이렇게 한국어로 좀 적혀 있네요. 와. 네, 이렇게 티켓이랑 가이드북이 한국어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주셔가지고 제가 여기를 검색을 해보니까 봄에 와야지 되게 이쁘대요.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벚꽃인데 벚꽃이랑 함께 보면 진짜 이쁘다고 하는데, 여기 읽어보니까 일본 최초로 복원된 목조 천수각이라고 합니다. 천수각이 뭐지? 네, 이렇게 올라오니까 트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한국은 아파트 문화 그리고 고층 문화다 보니까 다 빌딩들이 높잖아요. 근데 여기는 보시면 다 건물들이 낮아. 약간 한국으로 치면 경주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와, 되게 웅장하지 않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위에서 찍어야지 되게 이쁜데. 아리가또.
切りますね。はい。
ビデオ大丈夫ですか?
ビデオは大丈夫。はい。カメラだ、OK。
Thank you very much.
こちらで靴は脱いでね。この上で。棚に入れて左側登ってください。
네, 신발을 벗으라고.
階段は急ですから気をつけてね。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실은 이런 박물관을 와야지 뭔가 그 지역의 명소를 알 수 있다고 해야 되나? 뭔가 연예인인 것 같습니다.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래서 일본어를 할 줄 알아야 된다니까. 씨. 지금 이거 가이드북 읽고 또 블로그를 보니까 아까 앞에 봤던 외관들은 리모델링을 하고 좀 이제 현대식으로 조금 이제 다시 개장을 했지만 지금 여기 이 안에 있는 것들은 그때 당시 있었던 그걸 그대로 지금 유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신발도 벗고 네, 지금 이렇게 여기는 이제 사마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조그마한 이 창문 통해서 총이나 활로 방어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까 그 성 위에 있던 약간 동서남북으로 지금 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별거 아닌데 이런 것들을 보면 뭔가 그 당시에 걸 느낄 수 있다고 해야 되나? 아, ここはこの人は
この人がね、この人この人。で、これが奥さん。
お父さん？
奥さん。
옥상?
お母さん、奥さん。お嫁さん。
옥상.
ワイフ。
와이프? 아.
Wife.
<laughs> 알겠습니다. 이분이 이 성의 주인이고 이분이 네, 와이프라고 합니다.
Wife.
네. 그래서 아까 제가 몰랐는데 이게 그 시대의 연혁표라고 해야 되나? 네, 그렇죠. 우리나라 지금 뭐 태종태세 문단세 뭐 그런 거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되게 신기한 게 <laughs> 저기 보이세요? 후지산이 있어요. 후지산. 와, 제가 후지산을 못 보고 여기 어떡하나 했는데 그래도 후지산을 볼 수 있어서 너무 네, 좋습니다, 진짜. 아, 진짜. 가케가와성에 또 유명한 또 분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여기 닌자가 있는데요. 한번 말을 걸어볼게요. <laughs> 닌자.
忍者、忍者。
<laughs> すごい。
すごい。
<laughs> 와.
どこの国？ Where are you from?
아, 저 韓国ですね。
あ、韓国。はい。
はいはい. 아, very good.
じゃあ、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 오. <laughs> すごい. 유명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닌자인데 되게 퍼포먼스가 좋네요. 네.
すいません。
ここ기념품 샵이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뭔가 사고 싶긴 한데 그냥 네. 아닌가? 사야 되나? <laughs> 뭔가 유명한 사람이, 그러니까 높으신 분이 왔었나 봐요. 이런 건 치지 말라고 적은 거겠지? <laughs> 한국 사람 특 치고 싶음. 이야, 와, 진짜 이거를 약간 그런 웅장함을 조금 느꼈어요. 네.
뭔가 일본은 뭐 축제의 이야기인 것 같은데 신기합니다. 네. 약간 도깨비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다음은 이제 여기에 유명한 이제 다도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네, 여기에 일단 앉는 것 같습니다.
家康のこっちの方がなんか色合いがいい。
で、こちらお茶とお菓子のご説明をさせていただきます。こちらのお茶は掛川君倉のミドノというお抹茶になります。そしてこちらのお菓子は掛川石田屋のお菓子ください。
이게 말차라고 하더라고요. 이 보니까 그래서 이 다도에서 이제 이걸 할 때 계절에 맞는 이제 차랑 다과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それでなんかなくて、
맛이 되게 달달하고 좋습니다.
パドックがもう何もないじゃないですか。で、自分たちの、展示場がパドックっていう。
이렇게 있으니까 예절을 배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다 마시고 나왔습니다. 확실히 이 다도의 예절을 갖춘 뭔가 이런 걸 먹으니까 굉장히 마음이 좀 정화됐다고 해야 되나? 좋은 체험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제가 보기와 다르게 문화예술 관광 석사를 전공을 했고요. 여기 뒤에 보시는 거는 이제 스테인드 글라스 미술관이라고 해서 과거 영국에 있는 실제 교회들에 있는 그 작품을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와봤고요. 교회에 있던 작품들이 이제 교회가 철거됨에 따라서 실제로 가져왔다고 합니다. 폰에서 즐기는 유럽의 느낌. 참 묘하지 않나요? 네. 그래도 이런 미술 작품을 보면 굉장히 마음이 또 편안해지고 진짜 관광을 온 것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역시 이게 이 빛을 보면 이렇게 쫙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날이 좀 빛이 채광이 되게 센 날에는 막 엄청 더 아름답다고 하네요. 네. 작품을 보면서 느끼는 게 굉장히 더 좋죠, 사실은. 네, 아무튼 이 영국의 작품을 일본 이 작은 소도시에서 즐겨봤고요. 이런 관광 명소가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코레시카 토코로라는 이제 기념품 매장인데요. 그 코레시카 토코로라는 뜻이 뭐 지금밖에 없다, 이것밖에 없다, 이곳밖에 없다. 그러니까 밖에 카케가와의 음식과 문화를 전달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와, 진짜 이 카케가와에 있는 모든 상품들이 있다고 들었고요. 짠! 이건 이제 담배가 아니라 이 차바코라고 이제 녹차를 담배처럼 이렇게 만든 거라고 하네요. <laughs> 그래서 좀 사람들이 기억하기 쉽게 선물용이라고 하는데, 네, 저는 그냥 하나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더 이쁘지? 약간 담배처럼 생긴 게 뭐가 있을까? 그래도 후지산이 제일 낫겠죠? 네, 다음은 여기가 이제 하마마쓰 역이고요. 네, 다음 숙소는 하마마쓰 역에 잡아가지고 네, 여기를 한번 방문했습니다. 확실히 그 제가 방금 있었던 카케가와보다는 약간 좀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번화가라고 해야 되나? 확실히 사람도 많고 유동 인구가 많습니다. 그리고 물론 여기 신칸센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네, 오늘의 호텔입니다. 오, 약간 좀 있어 보이는데? 맞겠지 여기? One night.
One night.
Yeah.
Okay.
W?
Double.
Yeah.
Okay.
일단 이런 것들 챙겨야죠. 이런 빛 이런 거 챙겨야 되고, 샤워 타월을 무조건 챙겨야 돼. 그거를 위해서. 짠, 과연 어떤 방일지 기대가 됩니다. 오, 오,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 컨디션이면 좋지. 이렇게 침대도 있고 화장실도 가야지. 오, 어제 내가 잤던 방보다 뭔가 크기는 비슷한데 이렇게 약간 이 조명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되게 더 깔끔하고 약간 세련된다고 해야 되나? <laughs> 역시 도심 중심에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네요. 네. 너무 춥고 지금 바람도 많이 부는데 제가 아까 낮에 카케가와 성도 갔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날씨도 안 좋고 굳이 이렇게 밖에 나온 이유가 이 지금 하마마쓰 성이라는 곳에 지금 가려고 하는데 바로 여기 앞이에요. 근데 제가 여기를 온 이유는 하마마쓰 성이 출세의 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역대 성주들이 에도막부 시대 때 그 중진으로 이제 기용이 되면서 출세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출세의 성이라고 하는데 이 출세의 기운을 좀 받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날이 좀 어두워지고 있는데 그래도 굳이 여기 오려고 했던 이유가 바로 좋은 기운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세계적인 기업 혼다, 야마하, 스즈키 이 기업들이 처음 세워진 곳이 바로 이 하마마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모든 그런 좋은 기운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좋은 기운을 받아가시기 바라면서 이 하마마스 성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기운을 받으려면 좀 고생을 해야 돼요. 성들이라 그런지 되게 높은 곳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항상. 아, 이제 나이 먹었어. 숨차 이제 이런 것들 볼 때마다. 조금만 높이 올라가도 이런 전경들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성도 마찬가지로 가케가와 성처럼 봄에 오면 이런 벚꽃들이랑 같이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겨울이라서 뭐 이 정도의 비주얼이지만 이제 좀 목소리를 낮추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야스가 살았던 성 하마마츠 성이라고 합니다. 드라마가 방영이 되고 있고요. 2,000원인데 아깝지가 않아요, 사실은. 그래도 한국어가 있어가지고 쉬운 것 같습니다. 뭐 제가 그 드라마를 보면 좀 이해가 쉽겠지만 아까 말한 것처럼 아라시 마츠모토 준이 나왔던 드라마고요. 이런 갑옷들 되게 멋있네요. 오, 나 진짜 이거 사람인 줄 알았어. <laughs> 오!
血気盛んな浜松時代の家康を象徴する三方ヶ原の
주요 포인트.
武田信玄は徳川領への状況の中、家康はなんとか浜松城に立てこもるしかないと思われた。
들이 방어를 했다는 그런 뜻이겠죠. 애들은 이런 이 화려한 갑옷들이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칼.
네, 여기는 지금 꼭대기고요. 이렇게 또 하마마쓰 성에서 이렇게 전경을 또 아까랑 또 다르죠, view가. 네. 낮에 오면 더 이쁠 텐데 지금은 약간 어두워지고 있어가지고. 혹시 저기 앞에 사람들 많이 모여있는 거 보이세요? 아까 제가 말했던 그 드라마 촬영, 지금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런 드라마 촬영지에 그렇게 사람들이 막 몰리지 않잖아요. 저렇게 줄도 서지도 않고 드라마에 대한 또 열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기념품 샵에 왔고요. 굉장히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 기념품 샵들이. 네, 제가 웬만해서 기념품 잘 안 사거든요. 근데 어쨌든 출세의 기운을 받아야 되니까 <laughs> 위에 아까 제가 번역기로 돌리니까 출세의 기운을 받아가시라고 이렇게 여기 만든 게 있어요. 그래서 성공의 기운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도 성대리와 함께 출세의 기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출세의 기운을, 거금 9,000원을. 오, 약간 밤이 되니까 진짜 조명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400년 전에 지어진 하마마쓰성을 구경을 했고요. 웅장함을 느끼고 역사를 또 조금이라도 배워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게요. 다음은 이제 제가 저녁 시간이어가지고 또 하마마츠에 또 유명한 게 바로 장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물론 나고야도 장어가 유명하지만 이 하마마츠도 장어덮밥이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우나기죠. 네, 아무튼 장어덮밥은 이게 뭐 가격이 조금 나가요. 해가지고 네, 또 이거 한 마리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이렇게 다른 인터넷이나 유튜브 영상 보니까 이 주변에 되게 뭐 저렴한 곳도 있긴 한데, 예, 물론 거기 가는 것도 좋지만 제가 굳이 왜 여기를 왜 왔냐면 그 시즈오카 공식 블로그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지금 이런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시즈오카에 있는 주요 방문 지점을 가서 스탬프를 이제 받으면 포인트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할인을 받고 그리고 이벤트를 조금 참여해보고 싶어가지고 굳이 여기 조금 비싸지만 그래도 와봤습니다.
70の山となります。口前でよろしいですか？
짠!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와, 한 마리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숟가락을 왜 이걸로 주지? 어쨌든 이 우나기 먹는 방법은 너무나도 잘 알죠, 여러분들도. 그래서 이렇게 4등분을 하라 그랬거든요. 4등분. 4등분을 한 다음에 한쪽 면은 그냥 생으로 먹고 한쪽 면은 뭐 섞어서 먹고 <laughs> 이거 뭐 아무것도 없네. 네, 여기 전통이 아닌가? 너무 기대했나? 제가 그 유튜브나 영상을 볼 때는 4등분을 한 다음에 이제 그냥 본연의 맛으로 먹기, 그 양념을 올려서 먹기, 물에 말아서 먹기, 그 다음에 제일 맛있었던 방법으로 마무리하기였는데 왜 여기는 그런 게 없는지 모르겠네요. 아무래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또 뭐 제가 또 잘못 주문한 걸 수도 있죠. <laughs> 아씨, 게다가 또 지금 목에 가시 걸렸어 지금. 아씨, <clears throat> 어떡하냐 씨. 삼킬 때마다 그 따갑네. 약간 아무래도 약간 저 잘못 온 것 같아요 지금. 네, 이렇게 오늘 하루 여행을 좀 마무리를 해보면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점은 일본은 이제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보다 인구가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런 내수가 굉장히 활발했다. 본인들의 역사와 그런 문화를 즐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막 우리는 뭐 인스타에 나오는 뭐 핫플, 맛집 그런 위주로 조금 데이트나 여행을 좀 많이 하잖아요. 뭐 역사나 관광을 뭐 혼자, 뭐 가족, 연인 이런 거 상관없이 즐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조금 신기했고요. 또 다른 느낀 점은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언어가 하나도 안 돼가지고 어버버 했잖아요. 그래도 일본어나 뭐 영어가 좀 되면 여행에 대한 재미가 좀 더 상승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무튼 오늘 되게 재밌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성대리 채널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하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바!
月を見上げてみるカラフルな世界へ。カラフルな世界へ。